AN하고 BN이 수렴하고요. 수렴할 때 AN이 알파로 수렴하고 BN이 베타로 수렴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죠? 수렴하지 않는 무한대로 가는 경우에 대해서는 대소비교가 조금 좀 힘들어. 오케이? 왜냐면 무한대 가는 게 무한대보다 무한대보다 크다? 이건 아니에요. 값이 있어야지만 누가 더 큰지 작은지를 얘기할 수 있는데 무한대가 무한대보다 크다 또는 작다 이런 것들은 비교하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발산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크고 작다라는 것을 알기가 힘들죠. 발산하는 건 우리가 크고 작다를 얘기하지 않아요. 보통. 수렴하는 놈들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limit AN이 알파로 수렴하고 limit BN이 베타로 수렴해요. 자, 그런 상황이라면 AN이 BN보다 항상 작잖아요? 작거나 같잖아요? 그럼 수렴값도 항상 작거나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우리가 끝까지 가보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알파라는 수렴하는 값이 정해지는 거잖아. 정해진 건 아니죠. 알파가 그냥 된다라고 우리가 추측하는 거죠. 그죠? 정확히 얘기를 하면 알파가 된다라고 추측하고 베타가 된다라고 추측하는데 그 수렴값들조차도 대소관계가 그대로 유지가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AN하고 BN이 이런 관계가 있다고 하더라도 수렴값 알파하고 베타는요, 작다가 아니라 작거나 같다라고 쓸 수 있어요. 항상 AN이 더 작은 경우 있어요. 그죠? 예를 들면 AN은 n분의 1이고요. BN은 n분의 2라고 한번 해봐. 그럼 모든 n의 값에 대하여 AN이 BN보다 항상 작죠? 그지 않습니까? AN이 BN보다 항상 작지 않아요? 두 배잖아. AN이 더 작잖아요. 하지만 요놈의 수렴값 얼마? 0. 얘 수렴값 얼마? 0. 둘 다 0이잖아. 어때요? 수렴값은 0이 된다 라고 알 수 있는 거죠. 알겠죠? 따라서 항상 작은 놈이라고 하더라도 수렴하는 값은 같을 수도 있다라는 거를 조금 알아두셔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됐죠? 됐죠? 네. 그 다음 두 번째 내용. 자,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an과 bn 사이에 껴있는 cn이라는 거야. 오케이? An과 bn 사이에 껴있는 cn이라는 건데 항상 an하고 bn 사이에 껴있어야 돼. 껴있는데 an의 수렴값 알파와 bn의 수렴값 베타가 만약에 서로 같은 값이야. 그러니까 얘도 알파로 수렴하고 얘도 베타인 줄 알았는데 결국 얘도 알파로 간다 이 얘기야. 얘도 알파로 가고 얘도 얼마로 간다? 알파로 간다 이 얘기예요. 그럼 얘 사이에 껴있는 cn도 어디로 간다? 알파로 간다 라는 거예요. 사이에 껴있으니까. 잘 봐. an이 이렇게 되고요. 이게 an이에요. Bn이 이렇게 돼요. 여기 bn이야. Cn이라는 게 여기 사이에서 이렇게 되는 놈이네. 항상 사이에 있대. 그럼 AN이 수렴하는 것도 알파고 BN이 수렴하는 것도 알파라고 한다면 CN도 사이에 껴있지만 결국 알파로 간다 이 얘기죠. 알겠습니까? 이걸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 샌드위치 정리라고 얘기를 해요. 샌드위치. 샌드위치 정리. 사이에 껴있는 놈이 어떻게 되면은 가운데 놈도 따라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샌드위치 사이에 꼈다 이 얘기야. 알겠냐? 자, 문제를 보도록 합시다. 자, 이런 문제가 있어요. 필수예제 문제 봅시다.
자, 수열 AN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얘보다는 항상 크고요, 얘보다는 항상 작다라는 거 만족을 한대요. 근데 이 상태에서 뭘 구하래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을 구하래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 여기 있는 요 놈이 어디로 가냐? 여기 있는 요 놈은 어디로 가냐? n이 무한대로 가면 얘 얼마로 가? 얘 2분의 1로 가는 놈 아니야? 얘도 얼마로 가요? 2분의 1로 가는 놈 아니야? 맞죠? 그럼 사이에 껴있는 얘도 어디로 간다? 2분의 1로 간다. 끝. 쉽죠? 별거 아니죠? 별거 아니야. 되게 쉬워. 그 다음 문제는 조금 변형이 돼 있는데 이런 식으로 돼 있어. an이 나온 게 아니라 n제곱 불 1 an이 나왔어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양변 n제곱 불 1, n제곱 불 1, n제곱 불 1 나누면 돼요. 그럼 이거 어떻게 돼요? n제곱 불 1 분의 9n제곱. 그럼 얘는, 아, 쏘리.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가운데 거는 뭐가 돼요? an 되죠. 얘는 또 뭐가 돼요? n제곱 불 1 분의 3n 플러스 2의 제곱. 자, 근데 내가 아직 부등호를 안 그린 이유가 뭘까요? 양변을 n제곱 불 1로 나눴는데 n제곱 불 1이 양인지 음인지 어떻게 알아? 아직은 모르잖아. 근데 n은 자연수죠. 그럼 자연수의 제곱은 양수 아니야? 그러면 1 더해도 양수 아니에요? 양수라는 걸 알았으니까 유지를 해주면 되는 거야. 음수로 나누면 바꿔주면 돼. 그래봤자 답은 똑같지만 상관없지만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됐어요. 이런 식으로 됐어요. 자, 그러면 얘가 어디로 가는지 얘가 어디로 가는지 아까 푼 문제랑 똑같잖아. 이거 얼마로 가냐? 얘 9로 가죠? 얘는 어디로 가요? 자, 이거 전개한 다음에 9n제곱이 나올 거야. 뒤에 1차항 상수항은 필요 없어. 버려버려. 그럼 n제곱분의 9n제곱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도 9로 가네. 그럼 얘도 어디로 간다? 9로 간다. 알겠죠? 별거 아니죠? 더럽게 쉽죠? 이걸 문제라고, 그지? 자, 여기까지 해서 지금 일단 수열의 극한 기본적인 내용은 다 끝났어요. 여기까지는 기본적인 내용이 끝났고, 자, 여기까지 일단은 수열의 극한에 대한 내용이 다 끝났고요. 이제 아주 특이한 한 가지 케이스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한 가지 케이스에 대해서 배울 거야. 한 가지 케이스에 대해서. 자, 바로 뭐냐면 등비수열의 극한이에요. 등비수열의 극한. 좀 근데 끊었다 가자. 끊었다 갑시다. 왜냐면 이게 파일이 달라야 되기 때문에.